우리 송이는 일어나 있었네. 그치?
어,
우리 송이는 일어나 있었네.
그러네.
그래서 하트 쉬고 있겠다.
어?
그치?
어?
우리 하트 쉬고 있겠다.
응, 그러네.
좋았어! 그래서 좋아.
좋아?
어. 일어나서 모두 다 연서 기다리는 것 같아.
아, 애들이 연서 기다리고 있는 거구나.
어.
연서야, 안녕. 이러는 거구나. 손 들어줘.
어.
안녕.
안녕. 안녕. <laughs> 안녕, 안녕, 안녕.
연서도, 연서도 원숭이띠인데. 헉, 저거 좀 올라가네?
응, 그러네. 졸도, 졸도 타고 올라가?
응?
웃긴단데?